미국 내 오미크론 변이가 최소 17개 주로 확산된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중증 입원 환자 없이 증상이 경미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 최초로 오미크론 감염이 확인됐던 캘리포니아에선 샌프란시스코와 LA 등 대도시를 중심으로 추가 확진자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중에는 남아공 또는 아프리카 지역을 가지 않았음에도 오미크론에 감염된 사례도 나와 이미 2차 감염이 이뤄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주에서도 5명의 오미크론 확진자가 나왔고 인접주인 메릴랜드 볼티모어에서도 추가로 3명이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밖에 서부 워싱턴주와 콜로라도, 유타주에서도 오미크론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현재까지 미 전역 50개 주의 3분의 1에 달하는 17개 주에서 감염이 확인됐으며 이번 주 내로 20개 주 이상으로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지금까지 나온 오미크론 확진 사례들 중 가운데 중증 감염 사례는 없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오미크론 변이가 델타 변이보다 전파력은 강하지만 중증 위험도는 덜하다는 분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장은 지금까지의 초기 징후로 볼 때 오미크론이 델타 변이보다는 덜 위험한 것으로 보인다고 진단했습니다. 로셸 월렌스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 국장 역시 지난주 여러 뉴스들이 오미크론에 집중돼 있지만 아직까지 미국 내 코로나19 지배종은 델타 변이인 만큼 여기에 더 집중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